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 테슬라의 주가가 폭등하면서 자동차 시총 중에 1위로 등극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7월 달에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에이프로라는 기업이 IPO를 합니다. 과연 이번에 그 IPO 시장에서 훈풍이 기대되고 있는데 IPO에 참여하실 분들은 오늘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신규 상장이 됐을 때 어떤 전략을 가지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테슬라가 드디어 1200달러가 넘었습니다. 주가가요. 계속해서 이제 폭등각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저세상 주식이다, 거품이 많이 꼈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옵니다만, 어쨌든 시장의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테슬라의 주가가 정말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국내 테슬라 관련돼 있는 2차전지 관련 업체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역시 대형주로서는 LG화학과 삼성SDI가 있겠죠. 그런데 이번에 이제 상장 준비를 하고 있는 에이프로 같은 경우는 LG화학이 주요 매출처인 기업입니다. 자, 청약 내용을 좀 살펴보죠. 모집가액이 지금 19,000원입니다. 지금 희망 공모 밴드가 19,000원에서 21,600원인데 일단은 19,000원을 지금 기준으로 제시한 거고요. 이달 7일날, 다음 주 7일날에 확정 공모가액이 나옵니다. 그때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청약은 8일부터 9일까지 청약을 하게 됩니다. 청약이 마무리되면 이제 납기일은 10일까지 납기를 하면 되고요. 지금 16일 날 신규 상장 예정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럼 공모자금 가지고 어떤 일을 할 거냐? 시설 자금으로 약 160억 정도를 사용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이제 연구센터 건축비가 들어가고요. GaN 반도체 장비가 두 기가 지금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 60억, 내년도 60억 해가지고 120억 정도 시설 자금을 지금 들어가게 되고, 아무래도 이제 연구센터가 들어서면 R&D 비용이 늘어나게 되겠죠. 운용자금에 이제 57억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장단기 차입금, 이것을 이제 갚을 계획인 거예요. 42억 정도 되는데, 그래서 이제 부채를 좀 상환하려고 하고 있어요. 자, 역시 시장에서 기대하는 것은 공모자금 가지고 시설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쪽, 이쪽에 이제 기대감을 갖게 되는 거고요. 정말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이 기업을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사람들은 꾸준하게 추적을 해봐야 되겠죠. 에이프로가 어떤 일을 하고 있고 향후 기대되는 방향이 어느 쪽인지를 우리가 좀 살펴보면요. 자, 2차 전지의 핵심 장비를 개발하면서 드디어 이제 성장기에 이 회사가 돌입하게 됩니다. 일반 충방전기 쪽하고 고온고압 충방전기 쪽에 진입을 하게 되면서요. 이 충방전기는 2차전지 활성화 공정에 쓰이는 충전하고 방정 테스트 장비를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데, 작업을 모니터링 한다든지 스케줄 관리, 센서 상태 관리, 로그 데이터 분석 같은 기본적인 것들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제 필수적인 장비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고온고압 충방전기 쪽으로는 국내에서 최초로 개발했기 때문에 일정 부분 진입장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메리트가 되는 거예요. 진입장벽이라는 게. 매출 구성 내역을 보시게 되면 2018년까지는 일반 충방전기 쪽이 매출 비중이 컸습니다. 86%, 95% 이렇게 돼 있는데 2019년 작년부터 드디어 이제 고온가압 충방전기의 매출이 증가하기 시작했어요. 39.6%고 1분기에는 지금 42%까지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회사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들 다 아시겠습니다만 전기 자동차 시장이 좋아지면 이 회사의 2차전지 관련된 장비가 많이 수주가 될 거기 때문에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 전기차 시장 전망이 지금 2030년까지 4200만 대 수준까지 올라올 거다, 이렇게 지금 시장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성장 산업이라는 것이 메리트가 있겠죠. 지금 IPO 시장의 분위기도 좋고 또 테슬라의 주가가 폭등하고 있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주가 신규 상장한다면 시장의 돈이 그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자, 이 충방전기 쪽의 매출 구성을 보게 되면 자동차 쪽이 지금 급속도로 증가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2019년도에 56% 정도 했었는데 아직 1분기니까 계속해서 이것을 유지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다. 91% 정도까지도 지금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자동차 쪽이 상당히 큰 폭이고요. ESS 에너지 쪽으로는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매출이 뜹니다만 꾸준하진 않고 한 번 수주되고 좀 쉬고 이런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ESS 화재 문제가 해소되면서 다시 시장이 좋아지면 또 수주받게 된다, 이런 기대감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2020년에 지금 1분기에는 하나도 없으니까 향후에 수주받으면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매출 전체가. 네, 그런 부분들은 지금은 좀 좋지 않지만 기대감은 살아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동사 같은 경우 LG그룹 관련돼서 매출이 90% 이상입니다. 2019년에도 96%나 되고 2018년에도 95%, 상당히 큰 부분을 LG 쪽에 지금 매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매출 다변화 쪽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게 오히려 거꾸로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는데, 장기 투자 개념이 아니라 단순하게 테슬라 효과를 보고 지금 IPO 시장이 좋다, 이런 수급적 요건을 본다 그러면 LG화학 같은 경우 테슬라 모델 3에 납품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시장의 관심을 분명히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보시면 다 LG화학 관련된 매출로 보시고요. 작년 같은 경우 없었던 난징에너지 솔루션 쪽에 55%의 매출이 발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분기에는 이것이 지금 잡히지 않고 있는데 이게 노딱 사태 때문에 일정 부분 된 건지 아니면 한 번에 수주받고 또 쉬게 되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여기에 매출이 없다 그래도 다른 쪽에 LG화학의 매출이 또 이렇게 잡히고 있기 때문에 큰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동사의 손익구조를 좀 살펴보면 보시다시피 2019년도까지 매출이 꾸준하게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220억대에서 600억대, 670억대. 올해 1분기는 조금 주춤했어요. 그런데 이것이 일시적인 노딱 사태로 인한 건지 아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어쨌든 그래도 작년까지는 꾸준하게 연도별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 이익도 마찬가지로 증가하고 있죠. 적자에서 흑자 전환되고 작년도 영업이익이 103억까지 나왔습니다. 당기순이익이 75억인데 포괄 손익까지 합산하면 91억 정도가 나오고요. 기본 주당이익이 1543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신규 상장 같은 경우 공모가 확장할 때 비교 대상 그룹군이 있는데요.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2차전지 관련된 부품 회사들이 이제 비교 대상 그룹군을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기업들이죠. 피앤이솔루션부터 씨아이에스 이런 종목들은 많이 아는 기업들이니까요. 당기 순이익이 100억대가 넘는 그런 기업들인데 PR 기준가로 보면 14배에서 23배, 그리고 전체적인 기업들의 그런 평균 PR이 25.9배 정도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기준 주가보다 지금 현재 주가, 금요일자 주가가 다 올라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기준 주가 기준으로만 봐도 우리가 씨아이에스하고 피앤이솔루션의 주가 하단 14.7배 PR, 상단이 23.6배입니다. 그러면 요걸 이제 기준으로 삼으면 되겠죠. 중간값이 이제 19배에서 20배 정도 보시면 되는 건데, 조금 전에 보셨던 재무제표상의 주당 순이익은 상장 전 주당 순이익이고요. 상장 이후에 주당 순이익은 약 1,445원 정도가 나오는데요. PR 20배 정도 적용하게 되면 28,900원 정도가 나옵니다. 이 평균 PR을 적용하게 된다 그러면 약 36,000원 정도가 PR 25배 정도가 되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기준을 보시고 이 밴드 안에서 어떻게 대응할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만약에 상장이 됐을 때 시초가부터 이렇게 28,900원에서 36,000원 밴드를 넘어서 상장이 됐다. 36,000원 이상으로요. 그러면 차익 실현 물량이 많이 쏟아지게 될 것이고, 그때는 오히려 조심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이 밴드 하단 아래에서 주가가 형성됐다 그러면 매물 소화 이후에는 분명히 또 기회를 주게 될 겁니다. 그러면 상장 이후에 유통주식수를 우리가 또 꼭 살펴봐야 되는데 그것도 좀 보죠. 상장 이후에 유통주식수는 총 634만 5,954주 정도가 됩니다. 여기에는 이제 우선주가 포함되지 않은 거고요. 기존에 동사를 보유하고 있었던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는 1개월 정도 보호예수에 걸려 있고 최대주주와 특수관계인들은 6개월 정도의 보호예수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상장 이후에 1개월 이내에 일단은 유통될 수 있는 주식 수는 289만 2,916주 정도 돼요. 그러면 이 정도의 거래량이 터져야 매물 소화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상장 첫날 이 거래량이 수반이 되든 상장 이후에 뭐 하루 이틀 정도 걸리든 어쨌든 이 거래량이 터져주고 난 다음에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추적하는 게 훨씬 매매하는데 조금 더 유리할 겁니다. 차분히 청약 결과에 대해서 기다려 보고요. 청약의 경쟁률이 높고 흥행이 잘 됐다 그러면 아마도 시초가가 높게 형성돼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미리 전략을 짜놓고 거기에 맞게 여러분들이 대응한다면 좀 더 편안하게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요. 다만 SK바이오팜이 흥행이 대박나고 2연상을 갔죠. 2연상을 갔다 그래서 이 종목도 그렇게 움직인다라고 섣부른 판단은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반드시 가격대하고 수급 이런 상황들을 체크하시고 테슬라에 어떤 악재가 나오지 않는지 이런 것도 상장 시기에서 여러분들이 체크하는 지속성이 필요합니다. 어쨌든 테슬라의 주가가 고공행진을 하면서 관련된 2차전지 기업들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전해지고 있는 과정이니까요. 관심을 가지고 잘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자 한 줄 요약. 테슬라 덕에 나발 불어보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